안녕하세요. 월드컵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다들 그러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엄청 큰일이 일어났죠. 손흥민 선수 얼굴 부상. 얼굴 그냥 부상이 아니라 이게 쉽게 말하면 눈 쪽에 있는 얼굴 뼈가 이렇게 으스러졌다고 들었어요. 그게 사실 그냥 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다 간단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얼굴에서 눈 쪽에 많은 신경들이 지나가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뇌랑도 바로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 자리가 부러지면은 심각하면 신경 손상도 올 수 있고 눈이 아래로 주저앉을 수도 있고, 그리고 수술하기도 꽤나 어려운 부위예요. 그런 부위를 이제 수술하고서 절대 안정을 취하고, 왜냐면은 막 힘주고 뛰어다니다 보면 이게 얼굴에 그 압력 올라가면서 상처가 잘 안 아물 수도 있으니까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될 이 선수님께서 큰 경기를 앞두고 있고, 의사로서는 여기서 경기를 하지 말라고 권고를 하고 싶죠, 사실. 근데 손흥민 선수님께서 예전에 축구라며 생각한 것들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었어요. 독일과 싸울 때 참 아주 떨렸는데 결국은 옛날에 월드컵도 이겼던 독일을 한국이 이겼잖아요. 그 이후에 한국이 월드컵 우승까지 가지 못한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다음 월드컵 때는 꼭 우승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 그리고 그 기회가 바로 이번인 건데 이번에 그런 부상을 입어서, 그래서 손흥민 선수님께서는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도 있어서 그렇겠지만 본인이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라도 이번 경기를 무리해서라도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큰 결심을 하고 나왔으니까 당연히 잘 될 것으로 기도도 하고 저희들도 같이 기도를 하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님께서도 다쳤지만 마스크를 쓰면서까지 투혼을 불태워야 하는 상황임에도 다 잘 될 거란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이렇게까지 나왔으니 승리할 거라는 그런 믿음, 이렇게 경기에 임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푹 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생각이 사실 왜 들었냐면 제가 오늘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라는 뮤지컬을 보고 왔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지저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많이 번뇌를 해요. 예수님도 인간이었으니까 얼마나 죽기 싫었겠어요. 하지만 죽는 것만이 저희 인간들 전체의 구원을 가져오는 것임을 또 알았기 때문에 너무 죽기 싫어하면서도 결국은 하나님께 제 영혼을 바칩니다 하고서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리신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손흥민 선수님의 그 의지도 그렇게 숭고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이런 영상 찍게 됐습니다.
동산에서 노래 한번 좀만 해주시죠. 어느 부분에서 그런 생각이 들으셨는지. 나 오직 한 가지 한번 불러주세요.
오직 한 가지 물어봅니다. 이 순간 나에게 주신 이 기적. <laughs>
네.
환자님들을 위해서, 환자님들? <laughs> 저희 환자분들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죠.
네.
당직 때마다도 기도하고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하고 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네.
아, 부끄러운데 이제 한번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에게 이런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흥민 선수님께서 큰 일을 앞두고서 시련에 부딪혔는데 이것은 주님이 크게 쓸 사람일 만큼 더욱 더 성장하는, 비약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이렇게 성숙의 고통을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더욱더 값진 열매를 얻을 수 있기를. 손흥민 선수님께서 이번에 마스크를 쓰면서 경기를 하면서 추가적인 부상 없이 지금 한 상처도 더 탈나지 않고 무사하게 아물면서 경기도 안전하게, 그러면서 아주 보람차게 그리고 다 승리를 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